한화 이글스의 외야수 장진혁, 삼십일, 이 팀의 오 강 운명을 좌우하는 결정적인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. 구월 사일 광주에서 열린 KIA 타이거즈와의 경기에서 한화는 십 회까지 가는 접전 끝에 오 대 사로 승리를 거뒀습니다. 구 회 말 한화가 사 대 일로 앞서고 있을 때 상황이 급변했습니다. 세선맨 박상원이 나성범에게 적시타를 맞았고 마무리 투수 주현상은 이 사 후 김선빈에게 동점 이 점 홈런을 허용했습니다. 이 순간 경기의 흐름이 기아로 완전히 기울 뻔했습니다. 만약 한화가 이 경기에서 졌다면 단순한 일 패 이상의 타격을 입었을 것입니다. 그러나 장진혁의 기민한 플레이가 십 회 초 결승점을 만들어내며 팀을 구했습니다. 장진혁은 십 회 초 일 사에서 우전 이 루타를 때려내며 승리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. 볼카운트 일 대 이로 불리한 상황에서도 기아 투수 장현식의 슬라이더를 공략해 장타를 만들어냈죠. 이어진 유로결의 타석에서 장현식의 폭투 덕분에 삼 루까지 진루했습니다. 희생플라이만 나와도 다시 리드를 잡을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. 하지만 유로결이 삼진으로 물러나며 아쉬움을 삼켜야 했습니다. 유로결의 삼진에 기아 홈팬들이 환호하는 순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. 기아 포수 한승택이 갑자기 삼 루로 송구했고 삼 루 주자 장진혁은 홈을 향해 달렸습니다. 유로결이 삼진으로 물러날 때 장진혁은 이미 삼 루에서 꽤 멀리 떨어져 있었고 홈을 노리고 있었습니다. 만약 한승택의 송구 시 삼 루로 돌아가려 했다면 아웃될 상황이었죠. 그래서 장진혁은 과감하게 홈으로 달렸습니다. 이때 한승택의 삼 루 송구가 한 번 바운드되어 김도영이 한 번에 잡기 어려운 상황이 되었고 김도영이 공을 한 번 놓친 순간 장진혁에게 홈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주어졌습니다. 심판은 세이프를 선언했고 기아의 비디오 판독 요청에도 불구하고 원심이 유지되었습니다. 기아가 어이없게 내준 이 일 점이 두 팀의 승패를 갈랐습니다. 장진혁의 플레이는 구 회 말 삼 점을 뽑아내며 대역전극을 꿈꿨던 기아에 찬물을 끼얹었죠. 한화는 주현상이 십 회 말을 무실점으로 막아내며 간신히 웃을 수 있었습니다. 장진혁은 광주 화정초, 충장중, 광주 제일고를 졸업한 광주 출신입니다. 단국대를 졸업하고 이천십육 년 한화에 지명되어 프로 생활을 시작했죠. 이날 장진혁은 고향 광주에서 팀 승리를 이끄는 결정적인 플레이를 펼치며 환하게 웃었습니다.
장진혁은 경기 후 마지막 타석에서 상대 투수 장현식의 구위가 좋아서 직구로 승부하려고 생각했어요. 불리한 카운트에서도 잘 대응한 것 같고 실투가 들어온 것 같습니다. 라며 이루타 상황을 돌아봤습니다. 그는 이어 홈런이 나오면 게임이라고 생각해서 컨택만 하면 홈에 갈 생각이었어요. 삼진 이후 리드가 컸기 때문에 돌아가도 아웃될 것 같아서 홈에서 승부를 보기로 결심했습니다. 이 플레이로 팀 승리에 기여할 수 있어서 기분이 좋습니다. 라고 말했습니다. 그는 케이비오 리그 데뷔 후 최고의 투구를 했음에도 승리를 챙기지 못한 라이언 와이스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. 와이스는 칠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아흔두 개의 공으로 삼 안타, 일 홈런, 무사사구 팔 탈삼진 일 실점으로 기아 타선을 묶었지만 불펜의 방화로 시즌 칠 승째를 날렸습니다. 장진혁은 와이스가 열심히 던지고 고생했는데 아쉽게도 승리 투수가 되지 못했지만 팀이 이겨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라고 말했습니다. 이 소중한 승리로 육 위 한화는 시즌 오십구 승 육십삼 패 이 무를 기록하며 이 연승을 달성했습니다. 전날 패배한 오 위 케이티 위즈와는 한 경기 차, 사 위 두산 베어스와는 일 점 오 경기 차로 격차를 좁혔습니다. 한화가 연승을 이어간다면 오 위는 물론 사 위까지도 넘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장진혁은 많은 팬분들이 원정 경기장까지 와서 응원해주셔서 그 감사함을 잊지 않고 시즌 끝까지 최선을 다해 더 많은 승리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라고 말했습니다. 이번 경기는 한화에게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. 단순히 일 승을 추가한 것 이상으로 팀의 사기를 크게 높이고 오 강 진출의 희망을 더욱 밝게 만들었습니다. 특히 장진혁의 기민한 판단과 과감한 플레이는 팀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. 또한 이 경기는 야구에서 순간의 판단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줬습니다. 장진혁의 삼 루 주자로서의 결단, 기아 포수 한승택의 갑작스러운 송구, 그리고 삼루수 김도영의 순간적인 실수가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. 한화의 오 강 진출 여부는 이제 남은 경기들에 달려 있습니다. 이번 승리로 얻은 모멘텀을 잘 살려 연승을 이어간다면 시즌 초반의 부진을 만회하고 극적인 오 강 진출을 이뤄낼 수 있을 것입니다. 한화 팬들의 기대와 응원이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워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어떻습니까? 이러한 문제에 대해 의견과 소감을 알려주십시오. 몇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.
장진혁 선수 정말 대단해요. 그 긴박한 순간에 홈으로 뛰어들다니. 가슴이 쿵쾅거렸어요. 삼 점 뒤진 구 회 말에 동점을 만들고도 결국 진 기아 팬들 마음은 오죽할까요? 미안하지만 전 너무 기뻐요. 이제 오 위까지 한 경기 차라니. 진짜 가을야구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와이스 선수도 정말 잘 던졌는데 승리 투수가 되지 못해 아쉽네요. 그래도 팀이 이겨서 다행이에요. 남은 경기도 모두 이겨서 꼭 오 강 들어갑시다. 한화 이글스 화이팅! 정말 아쉽네요. 구 회에 극적으로 동점 만들었는데 결국 졌다니. 한승택 선수의 그 송구만 없었어도 우리가 이길 수 있었을 텐데. 김도영 선수도 공 잡는 게 살짝 아쉬웠고. 그래도 우리 선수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좋은 경기 보여줘서 고마워요. 장진혁 선수의 기지는 인정할 만하네요. 다음 경기는 꼭 이깁시다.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파이팅해요. KIA 타이거즈. 와, 이 경기 정말 재미있었어요. 양팀 모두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모습이 감동적이었습니다. 특히 기아의 구 회 동점극과 한화 장진혁 선수의 십 회 기습 득점은 정말 극적이었죠. 이런 경기를 보면 야구의 매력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. 와이스 선수의 호투도 인상적이었고요. 이제 오 강 싸움이 더욱 치열해질 것 같아 기대되네요. 두 팀 모두 남은 경기 잘 치르길 바랍니다. 이번 경기는 정말 드라마틱했습니다. 특히 장진혁 선수의 십 회 득점 장면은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. 순간의 판단력과 과감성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보여준 케이스죠. 기아 입장에서는 아쉬운 장면이겠지만 한화에겐 귀중한 승리였습니다. 와이스 선수의 호투도 칭찬해야 할 것 같아요. 칠 삼분의 이 이닝 일 실점은 정말 훌륭한 피칭이었습니다. 이제 오 강 싸움이 더욱 치열해질 텐데 한화의 상승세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주목해볼 만합니다. 그래서 이번 동영상은 이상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논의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인다면 앞으로도 중요한 토론에 참여하기 위해 채널에 가입하세요. 그 밖에도 동영상이 있으므로 꼭 봐주세요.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